오늘 보스톤 다이내믹스에서 또 미친 영상을 공개했네요. 과연 이 로봇들로 현대자동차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잠깐 이야기해보죠. 현대자동차에서 보스톤 다이내믹스 지분 팔십 퍼센트를 인수했죠. 자, 원래 소프트뱅크가 갖고 있어서 그 이야기도 옛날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소프트뱅크는 페퍼라는 로봇을 만들면서 꽤나 로봇 산업에 적극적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보스톤 다이내믹스라는 로봇과의 그 시너지 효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러한 로봇이 탄생할 것이냐 기대를 했습니다만 별로 나온 게 없었어요. 몇 년간 성과라고 해봤자 이런 정도라고 할까요? 어, 지난 칠월 칠일에 후쿠오카에서 열린 야구 경기에 로봇 응원단을 투입한 정도, 무관중 경기였다 보니까 이런 거 투입한 정도가 거의 유일한 성과 <laughs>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로봇들이, 음, 현대자동차에서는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어, 현대자동차의 계획은 일단 이렇죠. 앞으로 현대자동차의 미래 판매 루트는 일단 자동차가 오십 퍼센트, 어, 드론 택시 같은 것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로보틱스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로봇 판매에도 신경을 쓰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여전히 아, 이거 가지고 현대자동차가 뭘 할 수 있지? 상상만 할 수 있지 구체적으로 뭔가 나와 있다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건 결국에 이건 것 같아요. 이 로봇들이 뭘 할 수 있는지를 오랜만에 로봇 감상하면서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판매가 되고 있는 유일한 로봇 스팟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점이 사족보행으로 뛰어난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협동도 할 수 있고요. 근데 저 회사가 보여준 것처럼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격 진료라든지 뭐 저렇게 팔을 달아서 공을 던진다든지 집에서 홈트를 한다든지 재미난 이벤트를 열 수도 있고, 어, 저런 위험 지역에 가서 가스 누출이 됐는지도 볼 수 있고 패션쇼에서도 쓰이고 원격 제어로도 쓰이고 할 수 있는 일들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현대자동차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주변 지형 파악과 대처 능력, 이런 기술력이 앞으로의 현대자동차의 기술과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아틀라스라고 하는 이족보행 로봇을 보시게 되면은 해마다 우리를 상당히 놀래켰었잖아요. 저렇게 사람처럼 생겨가지고 뚜벅뚜벅 걸으면서 같이 다닐 수도 있고 물류창고 로봇으로서 활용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또 좋은 점은 저렇게 사람이 방해를 하더라도 꿋꿋하게 대처해 갈 수 있는 능력들, 이러한 기술력들이 현대자동차에서 물류 로봇을 만들 때 이 기술들이 쓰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일 놀라웠던 점은 사람을 뛰어넘는 운동 감각.
균형 감각이라고 하기에는 모자라죠. 뛰어난 운동 감각을 선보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뭐 우리의 택배를 배송해 줄 때 사용이 된다든지 군사 로봇으로서 활용이 된다든지 공장에서 뭔가 물류 정리를 하거나 제조를 할 때 사람이 했던 역할을 대신해 준다든지 다양한 것들도 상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핸들이라는 로봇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가장 물류 쪽에 최적화된 모습을 상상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뚜벅뚜벅 걷게 되면 아무래도 속도가 느리단 말이죠. 하지만 거기에다가 바퀴를 달게 되니까 속도를 싹 향상을 시켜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스톤 다이내믹스의 가장 강점인 뛰어난 균형 감각, 그리고 지형에 맞게 어, 저렇게 잘 이동할 수 있는 기술들은 여전히 갖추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인 로봇이었습니다. 어, 지금 들고 있는 것은 백 파운드라고 해요. 어, 킬로그램으로 하면 사십오 킬로그램. 저 로봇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에 두 번 공개가 됐고요. 저렇게 빨판 같은 걸 달게 되면은 물류 로봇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군사 로봇으로도 당연히 활용이 되어서 군사 로봇 제대로 만들어서 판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아무래도 세계의 이목이 집중이 되다 보니까 쉽지 않은 분야겠죠. 자, 여기까지 상상해 볼 수 있겠고요. 제가 한 가지 더, 어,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이 얘기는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 물론 현대자동차의 계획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언급한 적도 없-, 없고요. 어, 자동차라든지 킥보드, 드론 택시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직접 탑승을 해서 이동을 하는 물리적인 이동 수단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저런 스팟이라든지 아틀라스 로봇을 이용하게 되면은 사람이 직접적인 물리적인 이동을 하지 않고 저 아바타 로봇을 뭐 런던이나 베니스 그런 데에 던져 놓은 다음에 나를 대신해서 이동할 수 있는 간접적인 이동 수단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telepresence 로봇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이 얘기를 제가 완전히 시-, 음, 독창적으로 떠올린 게 아니라, 어, 도요타에서 저 아바타 로봇을 공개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이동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 내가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도구들, 어, telepresence 로봇들이 이동을 하고 나는 그냥 그런 것들을 제어하는 쪽으로 이동의 개념이 바뀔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먼 미래의 이야기, 먼 미래면 언제일까요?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이동의 시대에서 접속의 시대로의 이행에 있어서도 꽤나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 직접적으로 이동하는 것만 이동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자동차의 이 보스톤 다이내믹스 로봇들이 어, 과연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구글에서도 별로 도움이 안 됐고 소프트뱅크에서도 도움이 안 돼서 팔린 건데 잘 될 수 있을지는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꽤나, 음, 한국인으로서는 재미난 소식인 것 같아요.